시편 백이십일 편 우리 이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팔백구십육 면쯤에 기록된 말씀 읽도록 합니다. 이 절로 팔 절입니다. 시작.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요사이 우리 모습처럼 요사이 우리 처지 마냥 참 힘있는 구절을, 힘되는 구절을 참 맥없이 읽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리 읽었어도 이 말씀 참 저희에게 힘을 주는 말씀입니다. 저희에게 힘되는 말씀입니다. 더군다나 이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은 저희에게 더욱더 큰 힘을 실어주기에 충분합니다. 놀라운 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들이 사실이라는 데 있습니다. 그래, 그 말씀을 따르면 그렇게 되겠구나 하고 따르면 정말 그리 됩니다. 믿음이 없다는 건 그런 의미에서 참 큰 손해를 보고 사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 그대로 따르면 그대로 되는 건데 믿음 없어서 그것 따르지 못하니 그대로 되는 모양 못 보는 겁니다. 그러니 성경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 약속하심, 그렇게 될 거라 확신하신 하나님의 그 선포들이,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원하여 촉구하시는 촉구들이 우리 삶 속에 별로 드러나지 않는 것이며, 드러나지 않으므로 하나님도 슬프고 우리 인생도 참 많은 손해를 보고 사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여러분 참 힘되는, 그리고 이 말씀 여러분에게 참 의미 있는 그런 말씀이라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으면 이 말씀대로 될 거라 선포합니다. 그러나 믿지 않으면 그렇게 될 수 없다는 것 선포하지 않아도 우리 모두 알게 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믿습니까? 믿어지십니까? 주로 들어가시는군요. 곤란합니다.
하나님 참 굉장한 분입니다. 생각할수록 고마운 분입니다. 누군가의 어떤 글에 이런 하나님에 대한 고마운 글이 있어 잠깐 실어왔습니다. 하나님 능력 있는 분이다, 굉장한 분이다, 뭐든지 할 수 있는 분이다. 그런데 너무 감사한 건 늘 그런 분이라는 데 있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잠깐 하는 것보다 늘 그러는 것처럼 고마운 게 어디 있습니까? 잠깐 조금 해도 고마울 판인데 늘 많이 해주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하나님, 그런 의미에서 참 굉장하며 고맙기 짝이 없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한번 고맙습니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해볼까요? 할만, 할만하지요? 시작. 하나님이 들리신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들으셨을 거라 믿습니다. 참 고맙습니다. 표현할 만한 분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그 놀라운 하나님, 그 굉장한 하나님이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 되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지요. 시작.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말입니다.
여호와께로다.
굉장한 말입니다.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보지요. 소리 크게 내지 않아도 마음이 울리게 한번 읽어보자는 말입니다. 시작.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어디서 옵니까? 라고 물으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입니다. 라고 한번 대답해 보시죠. 여러분의 도움이 어디로부터 옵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바로 그 고백입니다. 참 오래전에 기자의 고백이지만 시편은 기자라고 부릅니다. 오래전에 세상의 인생의 통찰력을 가지고 그리고 그 인생을 통하여 참 큰일하고 마지막 죽으면서 내 인생 그냥 살지 않았다. 참 의미 있게 더군다나 주께서 원하는 대로 살아냈구나 라고 고백했던 한 인생을 멋지게 산 사람의 고백 중 하나가 바로 이 고백입니다. 인생 중에 굉장한 일을 해낸 그 어떤 사람의 고백 중 하나가 이 고백입니다. 이 말은 내 인생 중에 그 굉장한 일들 분명히 해냈는데 그래서 보람차고 그래서 내 인생이 아깝지 않고 너무너무 괜찮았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있다. 바로 이거다라고 우리에게 알리고 있는 겁니다. 그의 고백으로 말입니다. 그러면서 한 번 더 읽습니다. 여러분 인생 정말 멋지게 제대로 살아내게 하는데 이 말씀 참 의미 있으며 이 말씀 중심되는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한 번 더 읽지요. 백 번을 읽어도 부족하지 않은 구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나의 천지를 여호와께로 삽니다. 얼마나 굉장합니까?
얼마나 큽니까? 이 차 대전을 거치면서 사람들의 입에서 나온 고통의 푸념들이 있었습니다. 신이 죽었다. 살아있어도 움직이지 않나 보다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절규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참 어려운 때였기 때문입니다. 신이 계시다면 이런 전쟁을 일으켰을까? 놔두셨을까? 그런 고백 가운데 그때 놀라운 변화가 하나 있었습니다. 너무나 놀랍게도 그 이전의 신학에서 그 이후의 신학의 변화가 있었는데 그 신학 중 변화는 멀리 있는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 속 가까이 계시는구나 라는 것과 함께 그렇구나, 그 하나님의 도움으로 내가 일구어내야 될 게 이 세상의 대부분이구나 라는 사조였습니다. 신학이었습니다. 그 이전까지의 신앙이란 건 당신만 있으면 됩니다. 당신이 다 하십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일이 없습니다. 해봤자입니다. 제가 해봤자 뭐가 되겠습니까? 당신이 나오면 됩니다. 라고 신앙 고백은 참 멋져 보일지 몰라도 팔짱 끼며 내 할 일조차 하나님께 맡기고 다 하십시오 라고 말하는, 마치 내 자녀를 키우며 아무런 교육도 않고 아무런 조언도 않고 아무런 서포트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다이렉트로 키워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잘 됩니다. 라고 말하는 말도 안 되는 그러한 모습의 신앙이었다면 놀랍게 큰 아픔을 겪고 큰 전쟁에 상처를 겪은 이후에 그렇지 않구나. 하나님이 도우시는데, 하나님이 역사하는데 더 중요한 건 나를 통하여 무슨 일을 이루기를 역사하는구나. 이 전쟁 하나님이 일으키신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일으켰구나. 이 전쟁의 아픔 사람들이 일으켜 생겨진 아픔이구나. 결국 앞으로는 이런 전쟁이 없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되겠구나. 우리가 이런 좋은 세상, 이런 세상 아닌 정말 괜찮은 세상 만들어가야 되겠구나라는 신학과 신앙의 사조가 시작됐다는 겁니다. 참 큰 거 이룬 것 같지만 굉장한 걸 얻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것 얻기 위해 그만큼의 어려움을 겪었나, 그렇게 겪어야 하나라고 묻는다면 대답할 수 없습니다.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만한 아픔을 겪고서라도 이만한 걸 얻었다면 이만한 얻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임에 틀림이 없다는 생각은 해봅니다. 그러자고 아프지 않은 건 아닙니다. 그러자고 어렵지 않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어려울수록 힘겨울수록 느껴지고 알아지는 것도 있습니다. 바로 이 절 구절입니다. 꼭 그렇지 않지만 왜 그렇지요? 잘 나갈 때, 잘 될 때, 평안할 땐 이 구절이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렵고 힘들수록 이 구절이 와닿는 건 왜 그렇습니까? 그러면 그 이전에 하나님이 도우심이 없었습니까? 어려울 때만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늘 그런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왜 이전엔 우리 속에 도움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으며 이제 어려움 이후에 그것을 깨닫게 되겠습니까? 문제는 우리입니다. 그래 하나님은 가끔 어려움도 주시지 않나 싶습니다. 하나님은 가끔 우리에게 큰 상처도 주지 않나 싶습니다. 때로는 힘을 잃어 죽을 만큼의 고생 속에 살 희망이 없을 정도의 바울의 고백 같은 고백도 하게 하지 않나 싶습니다.
꼭 그것이 좋다는 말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절 한 번 더 읽어보지요. 참 중요한 구절이며 지금 바로 이때 이 체제든 같진 않지만 느낄 수 있는, 그리고 아 그렇구나 알 수 있는 구절이라 생각합니다. 읽지요. 시작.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서이다. 아멘. 이런 말에 힘나야 합니다. 이런 말에 힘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늘 그러셨지만 지금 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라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 그냥 하시는 말씀 아닙니다. 마음 자세도 아닙니다. 내가 그랬으면 좋겠다란 희망사항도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그리고 계시는, 진행 중에 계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얼마나 굉장합니까? 오늘 본문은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 우리 간략하게 보지만 그 말씀에서 나를 도우신 하나님 이렇게 도우시는구나. 이제 팔 절을 마친 이후에 정말 그 하나님 이 절을 다시 고백하며 고맙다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 저희를 이렇게 지키십니다. 삼 절입니다. 그만할 때까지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로 그만, 거기까지입니다. 우리를 실족지 않게 도우십니다. 실족이라 그랬습니다. 헛뛰는 겁니다. 실족이라 그랬습니다. 갈 길 제대로 못 가는 겁니다. 방해받는다는 겁니다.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담 하와 이 땅의 타락 이후에 그가 받은 저주 중 하나가 어려움입니다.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발음 잘 안 되네요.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땅 위에 덮었다 그랬습니다. 그거 걷어내고 거기 또 갈고 거기 씨를 뿌려야 하는 바로 우리의 땅이요, 우리의 생활의 터전이 어려움에 처했다는 겁니다. 그곳에서 어려움이 생긴다는 거지요. 사회생활하기 크리스찬으로서 참 어렵습니다. 많은 불법이 있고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아까 우리 찬양팀에서도 고백했지만 나는 하기 싫고 내가 하지 않으면 또 누군가 하지 않는데 결국 그러므로 엉겅퀴와 가시덤불을 그대로 놔두고 더 자라게 하는 현상 참 많습니다. 그래 우리의 다리를 헛듣게 하며 우리의 걸음을 막는 일 참 많습니다. 내 생각에도 저 생각에도 왜 이렇게 막히는 거 많고 왜 이렇게 막는 거 많으며 헛되는 거 많은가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말, 잘못 가다라는 말입니다. 실족한다는 말은 걸음만 멈추는 게 아니라 잘못된 길에 들어선다는 겁니다. 얼마나 잘못된 길에 들어설 조건이 많습니까? 어려움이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거지요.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신다는 거지요. 미끄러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는 거지요. 성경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라 그랬습니다. 다음 주에 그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좀 해보지. 참 고마운 말입니다. 하나님의 입장 중 가장 되고 싶은 입장이 바로 이 아버지의 입장입니다. 하나님 자기를 불러달라 할 때 전능자, 무소부재자, 굉장한 자 뭐 이렇게 부르기보다 아버지라 그래 이렇게 부르셨어요. 그걸 원하셨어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하나님의 존칭, 명칭, 이름보다 더 나은 그분의 입장, 바로 아버지였습니다. 제가 자식 키워보니 하나님 아버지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다 제대로 얘기하지 않더라도 아, 내 자식 잘못되는 거 못 보겠더라고요. 내 자식 실족하는 거, 내 자식 어렵게 사는 거 못 보겠더라고요. 잘 됐으면 좋겠더라고요. 우리 딸이 지난 한 이, 삼 일 전에 드라이브 라이센스 시험을 봤습니다. 열심히 parallel parking도 가르쳐주고 백 파킹도 가르쳐주고 운전도 시키고 하면서 아, 남자친구와 함께 셋이 갔습니다. 왜 그렇게 셋이 갔는지 몰라요. 저랑 둘이만 가도 되는 건데. 아, 그리고 나랑 둘이 갈까 그랬더니 아니 아빠 셋이가, 그래서 셋이 갔는데 둘이 이제 이렇게 그늘에 서 있으면서 차를 끌고 나가는 딸을 봤습니다. 쭉 차를 끌고 가는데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되겠지? 그랬더니 어, 야, 저, 저걸 저기 어, 그 아이가 이제 교회를 잘 교회를 안 다니지. 그래서 야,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기도해야 되겠다. 그리고 겸사겸사 손을 잡고 기도했어요. 주님, 재은이 꼭 붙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 그럼 지나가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둘이 쳐다보고 있었어요. 흐뭇한 마음으로 밴을 끌고 쭉 가더니 parallel parking장으로 가더니 꺾어 들어가는데 좀 심하게 들어가요. 심하게 들어가더니 아, 이쪽 parallel parking 옆에 언덕을 타고 올라가더니 꽃갈 하나를 넘어뜨리더라고요. 그러더니 다시 덜컥 내려더니 앞에 있는 꽃갈 두 개를 또 넘어뜨리고 뒤로 가면서 마저 뒤에 있는 두 개를 넘어뜨려 다섯 개를 넘어뜨리더니 드디어 앞으로 가면서 넘어진 꽃갈 두 개를 깔아 뭉갰습니다. 저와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 재은이 남자친구는 눈을 둘 데가 없었습니다. 옆에 함께 보는 사람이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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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조그만 걸 가지고 오시죠. 그리고 위로하고 가버리셨어요. 그 친구가 그랬습니다. 야, 하나님 역사밖에 안 되겠다. 저 인간의 힘으로는.